자, 꽁아 꽁설입니다. 자, 여러분, 일월 오 주차 업데이트 예정사항으로 운영자님이 중국 북부 추가에 대해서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당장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북천왕처럼 늦춰질 수도 있지만 중국 북부가 추가된다고 언급이 된 만큼 만리장성이라든지 뭐 장안성이라든지 어렴풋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보들도 있겠지만 오늘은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것들이 추가될지 대략적으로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현재 중국 북부 지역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자면은 총 네 개의 성이 존재를 하죠. 대방성, 그리고 낙양성, 그리고 현도성, 장안, 아, 오타가 왜 이렇게 심하니? 장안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 성을 이어주는 통로인 만리장성이 자리를 잡고 있죠. 그래서 뭐 여러분 만리장성이라고 한다면은 대표적인 퀘스트가 이런 뭐가 있습니까? 그냥 여러분 바로 머릿속에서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바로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입니다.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가 있고, 또한 대표적인 사냥터로는 선비족과 흉노족이 존재를 하죠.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지금 현재 일본 본성의 닌자, 뭐 선녀, 아니면은 무사의 방 요런 데를 이제 전전하고 있는데, 지금 선비족과 흉노족이 이 닌자 선녀 무사의 방을 넘어설 사냥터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옛날 바람의 운영 방식을 보았을 때 어, 아마 먼저 맵만 공개를 해서 사냥터만 풀어둔 뒤에 그 다음에 퀘스트라든지 아니면은 신규 아이템을 그 상황에 따라서 좀 적재적소 조절하는 그런 스탠스를 많이 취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중국 북부도 지금 언급한 위의 방식과 비슷하게 좀 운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하나씩 좀 살펴보자면요. 먼저 십이지신 유적지를 통해 이동할 수 있는 최초의 성, 바로 대방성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방성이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요, <laughs> 장안성 가는 발사대, 아니 대부분 이 정도로 기억을 하시겠지만 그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각 성마다 갑옷점에서 중국 전통 옷들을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성마다 특색 있는 옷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대방성의 경우에는 한족 남자 평복과 여자 평복 요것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그 레벨 제한은 십 이상이며 십만 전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치를 좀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보이시죠? 그래서 요게 수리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아니라면 혹시나 아니라면 알려주세요. 내구도가 이십에 무장이 마이너스 십오에 뭐 이백, 백인데 크게 막 중요한 건 아니야. 남자 평복이 뭔데 씹더가 당연히 이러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게 한족 남자 평복이고요. 이게 한족 여자 평복입니다. 그래서 남자 평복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입는다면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입을만한데, 약간 여자 평복이 갑자기 약간 팔 부분이 쭉 들어가져가지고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어요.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대방성에서는 이렇게 한족 남자 평복과 여자 평복을 판매하고 있다. 구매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그래도 신규 의상이기 때문에 한번 좀 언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대방성에서는 사실 이것보다는 역시나 치장 아이템으로 따진다면은 대장간에 가가지고 엔피씨에게 검정 깃발이라고 외치게 되잖아요. 오천전에 검정 깃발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장비창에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검정 깃발은 외형이 어떻게 되냐면은 짜자잔! 혹시 여러분 이거 기억나시나요? 이거 딱 보면 아! 이거 하시는 분들 좀 있을 거야. 이게 외형은 많이들 좀 기억을 할 텐데 그 이름만 들어가지고 아마 모르신 경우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응예 발인이 처음 봐요. 그래서 이 검정 깃발 같은 경우에는 내구도가 사천에 그리고 데미지도 십에서 이십밖에 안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힘이랑 민첩이랑 지력을 올려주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힘민지가 비격수든 격수든 조금의 의미가 있다고는 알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쓴다면은 비격수용으로 쓰는 건데, 그 옛날 바람에는 비철단도라는 대체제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검정 깃발은 수리도 안 되는 무기다 보니까 굳이 검정 깃발을 쓰기보단 비철단도를 쓸 것 같고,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오로지 코디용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옛날 바람에는 외형 슬롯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수리가 안 되는 아이템을 이런 것들을 껴놔가지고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방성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개의 굴이 있어요. 고양이굴, 그리고 코뿔소굴, 그리고 악어굴, 그리고 살쾡이굴 뭐 등등등등 존재하는데, 고양이굴의 경우에는 여우굴 정도, 코뿔소굴 같은 경우에는 자오굴 정도, 아구굴 같은 경우에는 사마귀굴 정도, 살쾡이굴 같은 경우에는 깹굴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뭐 재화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야. 뭐 호박 뭐 이런 게 떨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가야 하는 큰 메리트가 없거든? 근데 다만 경험치 부분에 있어서는 좀 논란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각종 사이트들 있잖아요. 정보 사이트들, 구버전 바람의나라 정보 사이트들 요런 데 들어가 봤어요. 근데 중국 몬스터들에 있어서 표기가 다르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악어굴에 있는 진갈악어라는 애가 있거든요. 근데 비단 진가라구뿐만이 아니라 고양이 굴이던 코뿔소 굴이던 악어굴이던 살쾡이 굴이던 다 그럽니다. 제가 체크해본 결과로는요, 악어굴이 사마귀 정도의 제가 경험치를 준다고 했잖아요. 오 점 이에서는 오만 오천 정도의 경험치를 주고요. 그리고 육 점 일 버전에서는 팔만 이천의 경험치를 줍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어디인지는 모르겠는데 경험치가 버프를 받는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대부분의 이제 정보성, 이제 정보성 사이트, 정보성 웹사이트 그런 데들에서 그 오 점 오 버전 이후의 경험치가 적혀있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옛날 바람이 어떤 경험치로 패치를 할지는 모르겠으나 만약에 오 점 오 이전의 경험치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추억 또는 호기심 가는 정도, 딱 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부여성이나 국내성 쪽 다니는 게 나아. 그리고 만약에 오 점 오 이후인 그 이후의 버전으로 경험치가 올라간 버전으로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은 기존 사냥터들에 비해 경험치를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럴 경우에는 중국을 그래도 가는 메리트가 좀 생긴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옛날 바람의 운영적인 측면이라 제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 정도만 일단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낙양성인데요. 낙양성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나 역시나 다보점에서 정말 고가의 의상인 치파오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백만 전이고요. 그리고 무장이 마이너스가 아니라 여기는 플러스예요. 무장이 더 안 좋아져요. 그래서 정말 치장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으나 치장용이라고 이야기하기도 좀 애매한 <laughs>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요. 요게 남자 치파오, 이게 여자 치파오입니다. 이게 오백만 전이다. <laughs> 아, 이거 누가 껴? 이거 누가 끼냐고. 하지만 누군가는 또 살 수도 있죠. 철보장같이 생겼다뇨. 중국 옷들 처음 나왔을 때 퀄리티 만들다 만드인 듯 해서 인기가 별로였어요. 음, 그렇구나. 낙양성에서 사실 이 치파오뿐만이 아니라, 아니, 종종 이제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차이나 드레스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이나 드레스는 방금 얘기한 치파오보다 백만 전이 저렴한 사백만 전이라는 나름 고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거든? 좀 빨간 약을 먹이게 된다면요. 이게 <laughs> 차이나 드레스. 이게 여러분 그 차이나 드레스입니다. 어, 음, 그래서 막상 보면은 그렇게 썩 막 예쁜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기모노의 위상이 꺾이지 않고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니, 이거랑 여러분 아, 기모노에 비빌 수 있겠냐고. 못 비벼. 기모노 고트야. 기모노에 못 비벼. 그래서 낙양성에는 아까 얘기한 뭐 고양이 굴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천구굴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천구굴에서는 그 마지막 굴에서 불의 천신을 잡게 되면은 여기서 동천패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들은 뭐 동천패, 동인패 뭐 이런 거를 그 모으고 이제 은으로 이걸 올리고 금으로 올리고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중국 전설 무기를 만들 때 사용하는 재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현재 서버에 파괴왕이 출시한 지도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고, 그리고 일본 전설 무기도 몇 개 풀리지 않은 시점이라 중국 전설 무기까지 연달아 나올까라는 거는 살짝 좀 미지수인 것 같기는 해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몰라. 세 번째는 현도성입니다. 세 번째 현도성. 이 중국 북부는 참 특이하게 가복마다 특색 있는 의상들을 판매하고 있는 게 나름의 매력 포인트인데, 여기 현도성에서는 한문사복과 한무사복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각각 이십만 전이 소모가 되며, 그리고 무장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마이너스 삼십오 정도인데, 제가 능력치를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여기는 이제 삼십이라고 표기가 되거든? 책을 보게 되면은요, 무장이 여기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보이나? 무장이 지금 마이너스 삼십오라고 적혀있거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무장이 그 옛날 바람에는 삼십에 지금 적혀있거든? 그래서 기본 고증대로라면은 삼십오가 맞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는, 결국에는 디자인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문과와 무과로 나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의상이. 그래서 요게 한문사복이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한무사복이 예뻐요. 짜자잔! 요게 한 무사복입니다. 그래서 그 약간 뚠뚠한 체형의 앞부분에 포인트 디자인, 그리고 망토까지 달려있는 게 어, 나름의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십만 전 정도면은 어, 코디용으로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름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 보는데 어? 야, 이거 정도면은 남기모노보다 어, 요게 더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염색도 보고 싶다고? 이게 기본색이고요. 이게 북팀이고, 그리고 요게 남팀 붉은색, 그리고 요게 동팀 파랑색, 하얀색 서팀? 개인적으로 어 이게 취향이긴 하지만 저는 남팀이 가장 예쁜 것 같긴 하네요.
개인적인 취향? 아니면은 저는 그냥 오리지널로 입을 것 같아. 굳이 염색 안 하고. 아무튼 그래서 현도성에서는 이렇게 한 문사복이랑 한 무사복 이십만 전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글 사십에서 오십만 정도? 그리고 흉가랑 비슷한 경험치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마귀 천신에게 동지패를 얻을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성. 진짜 많은 사람들이 그 장안성 비서 긁어가지고 많이 갔었는데, 마지막 네 번째 성은 장안성입니다. 장안성도 마찬가지로 갑옷점에서 자기네 성만의 이제 의상을 판매하게 되는데, 장안성에서는 흑산포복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흑산포복의 경우에는 가격이 팔십만 전인데, 옵션을 한번 보자면은 내구도는 십오만에 무장 이십에 칠칠칠. 크게 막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고요. 역시나 외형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흑산포복은 그나마 남캐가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 제 취향 좀 곁들여서 해봤는데 굳이 따진다면은 이 빡빡이 캐릭터를 하는 게 약간 소림사 스타일 같아가지고 잘 어울리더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컨셉 잡고 하고 싶으신 분들, 요런 분들은 흑산포복 입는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왜 잘 어울리지 않아? 이쁘지 않아 생각보다? 요게 남 흑산포복이고요. 반대로 이제 여흑산포복도 있는데 여흑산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해요. <laughs> 좀 애매해요. 심지어 제가 옆부분을 봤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옆부분이 살짝 뭔가 꺾인 것 같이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남캐가 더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장안성에는 그 진시황릉이라는, 진시황릉에서는 만년, 만년원기라는 보스가 중국 전설무기의 마지막 재료인 동인패를, 동인패를 드랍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총 네 가지 성들을 한번 알아봤는데, 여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동천지인패 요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동천패 만들고 동지패 만들고 동인패 만들고 요런 것들로 전설 무기를 뽑을 수 있냐 없냐, 아니면은 하위 무기인 뭐 예를 들면 뭐 석단장이라든지 그냥 백사도 이런 애들은 이제 금, 금까지 갈 필요가 없고 뭐 동이나 은이면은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 은천지인패로 만드는 백사도가 나오게 된다면요, 이 백사도의 능력치를 한번 보자면 요 정도 능력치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작은 몬스터한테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리고 큰 몬스터한테는 이백에서 이백이십 정도고 히트랑 데미지는 없습니다. 체력이 오백에 마력이 이백오십씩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요게 수리가 가능합니다. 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얻게 된다면은 그 초 도적분들이 투비 사냥할 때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백사도가 외형을 보면은 요렇게 생겼거든요. 그냥 무난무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여기 포지션이 진성검, 그리고 백진도 요쪽에 이제 비비게 되다 보니까 동인패, 동지패 요런 게 이제 나올지 말지 그게 좀 포인트일 것 같고, 하지만 여러분 동천패랑 동지패랑 동인패가 나올 확률이 생각보다 낮다 보니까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다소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다섯 번째, 만리장성이죠. 만리장성, 만만만말 리장성. 개인적으로 만리장성에서는 세 가지 퀘스트 정도를 언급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하나씩 좀 언급을 하자면요. 하나는요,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입니다. 그래서 만리장성 수리 퀘스트는 국내성 대장간에서 벽돌을 백 전에 구매를 해서 만리장성을 수리할 수 있는 퀘스트인데, 이 벽돌은 그 한 번에 백 개씩 들고 다닐 수 있으며 총 만 번을 수리 시 천풍선을 얻을 수 <laughs> 있는데, 이게 아마 열리게 된다면은 그 사람 반? 사람 반 뭐 반이라고 하잖아. 아무튼 뭐 그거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이 진짜 많아서 인산인해를 이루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과거에 그런 찌라시가 있었어요. 이만 번을 수리하면 영롱비창을 준다. 그래서 이만 번을 수리하면 영롱비창을 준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거짓으로 밝혀진 바가 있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요, 소림비기 전화기 라고 들으면 여러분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죠? 소림비기 전화기가 뭐냐면요, 일명 청동손목 보호대 퀘스트 혹은 백열장 퀘스트로 불리웁니다. 그래서 포목상에서 이천 점짜리 고구려 비단 구매해서 만리장성에 있는 스님에게 비단을 바치면은 백열장도 배우고 청동손목 보호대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청동손목 보호대 그 옵션을 한번 보게 되면은 여기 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수리가 가능하지 않나요? 무장이 마이너스 오에 체력 백, 마력 백, 힘민지 일일일로 되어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어지간한 <laughs> 그 애매한 아이템이다 싶으면은 그냥 청동손목 보호대로 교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백열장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이제 전사에게도 원거리 공격이 생기는 계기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후에는 그 장안성 동쪽으로 진행해서 백열장을 그 수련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옛날 바람에서는 이게 어디까지 출시할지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할 따름입니다. 어, 나 분명히 세 가지라고 했는데 두 가지네요. 어, 미안합니다. 그냥 세 가지 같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저희 스태프들이 맛있게 먹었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사냥터입니다. 그래서 먼저 선비족부터 좀 살펴보자면요. 이 선비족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기존에는 다섯 개의 던전이었어요. 근데 이게 오 점 이에서 오 점 삼으로 바뀌면서 던, 던전이 스물다섯 개로 늘어난 장소이며, 그리고 격수와 도사의 경우에는 주로 최소 이제 이 차 승급들이 좀 많이 찾고, 그리고 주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란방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예빠 기준으로는 묘편사 정도는 돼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비 평민의 경험치는 이백만, 그리고 선비 평민 이백만, 그리고 검객은 이백오십만, 그리고 선비 대도독은 사백만, 그리고 마지막 보스는 오백만의 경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바람의 기준에는 그 경험치가 두 배이기 때문에 요거에 곱하기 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선비 평민과 검객에게는 이제 노코박 단추가 풀리게 되거든요. 지금 이 노코박 단추를 얻어서 요거를 노코박 장신구라든지 혹은 노코박 뭐 무기라든지 뭐 이런 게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다만 단추들이 풀리는 게 그 천지인패를 합성할 때 예를 들면은 뭐 적비약, 아니면 뭐 청비약, 뭐 황비약, 뭐 이런 비약들이 그 비약들을 만들 때 필요로 하게 되는데, 그때 사용되는 게 단추 두 개예요. 단추 두 개에 플러스 검정 깃발, 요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적비약 한 개를 만든다. 그럴 때는 이제 적호박 단추 두 개 플러스 검정 깃발이 같이 필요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적비약을 천패와 지패 뭐 합칠 때 사용이 되고, 그래서 합치면은 뭐 천지패가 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비약으로 으로 사용하려고 그 단추가 풀릴지 일 번. 그러면은 이 일 번의 시나리오면은 전설무기가 나올 가능성이 좀 생긴다. 전설무기가 만약에 아니더라도, 전설무기가 아니더라도 뭐 백사도 같은 거. 백사도가 은천지인패인가?
지인패 뭐 요거를 가지고 교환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약을 만들 수 있게 된다면은 뭐 요런 거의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대로 노코바 뭐 장신구라든지 뭐 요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또 세 번째는 <laughs> 세 번째는 단추만 풀리고 다 안내줌 쏘고. 근데 김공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거 삼 번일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라는, <laughs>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단추만 풀리고 다 안내줌 쓰고 박을 것 같기도 하고요. 단추만 풀려도 좋음 장신구 개꿀임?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 단추만 풀고 장신구 안 주고 비약 이딴 거 없음. 끝! 그냥 단추만 풀리는 거야. 어, 단추, 단추만 바닥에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냥 그게 다야. 그래서 선비굴 보스인 선비 대군장을 잡으면은 그 안시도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시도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어떻게 되냐면요. 안시도 옵션이 미쳤어. 지금 내구도가 오만에 파괴력이 사백에서 오백이라는 진짜 어마어마한 수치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거든. 근데 다만 이 안시도의 경우에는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laughs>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만약에 안시도가 드랍이 된다면은 좀 촉도적분들이 북방에서 뭐 투비 사냥을 하거나 그럴 때 좀 유용하게 사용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붕이들 이거 낀다? 농담 아니라 삼십 분 안에 깨트림. 그리고 이 안시도가 보스를 잡았을 때 나올 확률이 대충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나오게 된다면은 어, 이 정도 확률이라면은 그냥 진짜 이간인자의 검은 그냥 꼬대용 정도의 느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큽니다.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될지 뭐 지켜봐야겠지만요. 다음은 역시 흉노족이죠. 오늘의 하이라이트이자 마지막이 흉노족. 흉노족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경험치가 천만 정도의 몬스터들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옛날바람 기준으로는 두 배니까 이천만 이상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과거에는 삼 차 승급자들이 다수 그룹을 해서 사냥을 진행하는 당시 최고의 경험치 사냥터로 평가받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버전에 따라서 다른데요. 이게 오 점 이 버전의 경우에는 용영도가 드랍이 되는 흉노선우라는 보스, 보스 얘 하나만 존재가 하고요. 근데 이게 또 오 점 삼 버전으로 가게 되면은요, 이게 좀 복잡해지는데 오 점 삼 버전부터는 뭐 흉노, 뭐 선, 선, 선우, 흉노, 선우, 선백, 선궁 등등등 해가지고 한 다섯 가지 보스가 생겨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그 흉노왕 중에서 한 명을 잡게 되면은 뭐 종류에 따라서 뭐 청형도, 백형도, 적형도, 말씀하신 뭐 흑형도, 뭐 등등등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백형도를 제외한 나머지 무기들은 뭐, 그러니까 백형도도 수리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백형도를 제외한 나머지 무기들은 수리가 불가능하고 대신에 데미지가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의 굉장히 높은 데미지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흑형도 하나만 좀 옵션을 보여드리자면은, 즉 요렇게 요렇게 지금 옵션이 보일 텐데, 요 정도 옵션만 되더라도 사실 진성검 백진도급이다 보니까 수리 안 되는 진성검 백진도? 그래가지고 이 아이템 물량이 얼마나 풀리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격도 있습니다. 격도 있습니다. 당연히 격도 있다 보니까 청형도, 백형도, 적형도, 흑형도 뭐 요런 게 풀리게 될지 말지 그런 것도 좀 중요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냥터까지 한번 다 알아봤는데, 그래서 총 네 개의 성, 그리고 만리장성, 그리고 선비족, 흉노족, 요렇게가 중국 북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어떤 게 나올지는 몰라요. <laughs> 어떤 게 나올지는 몰라. 근데 다만 저는 이제 그 대략적인 기틀만 말씀드렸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만 그냥 대략적인 기틀은 이렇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들 꿈바 안녕. 뿅뿅뿅. 구독하라냥, 좋아요도 하라냥, 냥냥냥냥 해달라냥.